오늘 사마왕구에서 거대한 박스가 하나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뭐 엄청나게 큰 박스가 하나 왔길래, 아, 사장님이 또 키트를 한 50개 보냈나 하고 열어봤더만 뭐 거대한 이 물체가 하나 들어있네요. 1:60 스케일 마징가 딱 보는 순간 번쩍번쩍하게 뭔가 만들면 멋지겠다 생각이 들죠, 그죠? 아, 이거 박스가 너무 커가지고 박스 길이가 무려 한 뼘, 두 뼘, 두 뼘 반입니다. 아이고, 맙소사. 부품 사이즈가, 이야, 이거 상상을 초월하네요. 이야, 부담스러운 사이즈인데 이거 갑바 위에 덮개가 이만하네요. 이 갑바 위에 덮개 맞죠? 얘는 반쭈 같은데, 이야, 크기 장난 아닙니다. 에헤이, 이야, 이 참 뭐 어지간한 애기 손바닥만 한데요, 손이. 아, 근데 가동이 전혀 안 되네요, 손가락. <laughs> 이게 좀 심한 거 아닙니까? 가위를 못 내네요. 주먹하고 바밖에 못 냅니다. 가위바위보 하면 상당히 불리하겠는데, 그죠? 와, 따 사이즈 진짜 크네요. 제가 메가 자쿠는 예전에 만들어 봤는데, 야, 이 그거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, 이게 거의 메가 사이즈만 한 것 같기도 합니다. 이야, 따, 이 사포질 다 하려면 이거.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상한 컨셉으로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좀 다른 컨셉으로 어떻게 딱 해보려고, 와, 이 구글에서 마징가 제트를 뭐 커스텀 뭐 오만 거 다 쳐도 딱 이 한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. 마징가는 뭐 다르게 한 게 없더라고요, 색깔을. 아니, 시도 자체를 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은데 마징가는 이 색깔 톤이, 그죠, 너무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이 똑같은 색으로 하면 재미없는데, 그죠? 일단 부품들은 뭐 다 큼직큼직하게 뭐 크기만 사이즈만 뻥튀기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관절이나 뭐 안에 프레임이나 아무것도 없습니다. 부품도 몇 개 없고, 이거 나중에 만들면서 다시 또 자세히 한번 볼 거니까, 그죠? 프레임이라고 몇 개 들어있긴 들어있네요. 요 가슴에 뒷판이 추가됐네요. 이거 작은 거 만들었을 때는 이 뒷판이 없었거든요. 달랑 이거만 있었죠, 그죠? 이게 무늬가 막 들어가 있고 이 뒤에 이제 이렇게 판이 추가됐네요. 야, 이거 조인트, 골반 조인트가 이만합니다. 어마어마하다.
이 매뉴얼이 뭐 이리 아동틱합니까 이거? 너무 유아틱한데. <laughs> 메뉴 박스 크기는 산만한데 매뉴얼은 이게 답니다. 끝. 원가 절감입니까 뭡니까 이거? 아, 네, 딱 마음에 드네요. 부품도 몇 개 없고 크기는 크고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부품 많고 크기 작고 이런 거 제일 싫어합니다 우리. 일단 이건 제가 만들 거니까 이거는 만들면서 다음에 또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받아가지고 일단 소개는 한번 받았다는 걸 이야기를 이제 드리려고. 아, 빨리 만들어 보고 싶네. 엄청나게 크다던데 이거.